자, 절대값이 포함된 일 차 부등식. 아, 갑시다. 자, 부등식, 일 차 부등식에서 뭐 중학교 때 배웠는 거 잠깐 정리를 하면, 네. 그 앞부분이겠죠. 그죠? 자, 이분의 뭐, 어, 얼마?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얼마보다 크다? 삼보다 크다. 그리고 또 오보다 작다. 뭐, 요런 부분. 어, 이거는 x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은 이를 곱하고요. 그 다음에 요걸 이제 우선적으로 없애고 일을 더하고 이를 나눴잖아요. 그죠? 뭐, 그거는 여러분이 다 알고 있죠. 그게 또 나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를 곱하면 육이 될 거고, 그죠? 그러면 이 분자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십이 될 거고. 그리고 일을 빼면은, 그죠? 그럼 일을 빼면 얼마가 돼요? 칠? 그죠? 아, 더해야 되죠. 칠, 어, 이엑스, 그리고 십일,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x의 범위 구하기 위해서 이를 나눴다. 뭐 이거 못하는 사람 있나요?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 다시 적는 겁니다. 그죠? 뭐 이런 기초적인 부분을 계산할 수 있어라. 그럼 절대값이 나왔으니까 이 절대값의 기본 풀이맥은 이 절대값 이 안에 부분, 이게 안이라 그랬어요, 선생님이. 이 안에 있는 부분이 양이면, 예? 이 양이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양이면, 음, 그냥 풀리겠죠. 그죠? 이렇게 별표. 그리고 이 안에 놈이 음수가 되면 뭐를 붙이자? 마이너스를 붙이자. 뭐 이런 부분. 음, 그게 이제 부등식에서 그대로 또 넘어가는 겁니다. 자, 부등식에서 이제 그 기초적인 부분인데요. 알았죠? 이 공식을 적용해 기초적인 부분 갑니다. 자, 일단 절대값이 x의 범위가 어떤 수보다 작다라고 돼 있어요. 이게 숫자예요, 숫자. 수보다 작다 그러면 이게 이제 그 결국은 이 절대값이 양일 때와 음일 때를 풀게 되면 이게 모아진다라고 기억을 하면 돼요. 마이너스 작은 것보다는 절대값이 A 되는 수보다는 크고, 다음에 어, 큰 수, 양수 이렇게 모아진다라는 개념을 알아두시라. 그래서 요거 작다 그러면 내가 뭐라 그랬죠? 작다 그러면 미지수가 작은 거예요. 미지수가 절대값이 작다 그러면 모아지는 범위가 된다. 그 해는 x는 작은 것보다 크고 어, 큰 것보다 작다. 이렇게 모아진다. 이렇게 기억해 놓으세요. 모아진다. 모아진다. 다음 두 번째로 아셔야 될 것이 절대값이 어떻게 크다라는 부분이 이제 나오는데요. 어떤 수보다 크대요. 어, 크다 그러면 벌어진다라는 개념이 돼요. 이 저 거리가 이제 원, 이 수보다 어, 멀리 되는 거는 마이너스 a보다 이 작은 부분, 요 부분이 될 거고, 그다음에 a보다는 큰 수다. 이런 부분. 이건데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게 이제 벌어지는 범위가 되죠. 그죠? 그래서 x는 뭐 마이너스 a보다 작고 다음에 큰 것보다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이렇게 기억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벌어지는 범위, 벌어지는 범위, 벌어진다. 그래서 미지수가 크다 그러면, 미지수의 절대값이 크다 그러면 벌어진다. 물론 등호는 붙이면 되겠죠. 그죠? 등호 여기에 이제 만약에 붙여져 있으면 여기 등호 붙이고 여기 등호 붙이고 여기 붙여져 있으면 여기 등호 붙이고 여기 등호 붙이면 된다. 이런 부분. 그래서 아주 기초적인 건데 요걸 두 가지 패턴을 또 알아두시라 이 말이에요. 세 번째는 뭐냐 하면 이 절대값이 어떻게 되느냐, 중앙항으로 기점으로 해서 어떤 수보다 크고 어떤 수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연립부등식입니다, 여러분. 연립부등식 개념이기 때문에 요 부분의 첫 번씩이 먼저 이 절대값이 x보다 a보다 크다, 뭐 이렇게. 다음에 또 요 부분의 절대값을 또 풀어가지고요. 어, 작다. 그러면 이게 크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다 그랬죠, 여러분? 이게 벌어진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x의 범위가 마이너스 a보다 작거나 같고 또 어떻게? 아, 같으면 안 되죠. 등호도 없는데. 그죠? 어, x가 a보다 크다. 이렇게 벌어지는 범위가 발생이 돼요. 다음 밑에 이거는 위에 이제 일 번처럼요. 어, 작다 그랬으니까 모아지는 범위가 돼요. x가 마이너스 b보다 크고, 어, b보다 작다. 이렇게 모아지는 범위가 된다. 그러면 이거 두 개를 이제 연립했으니까 공통되는 범위를 구하라 이, 이 뜻이거든요. 그럼 수직선을 잠깐 나타내면 여기에서 이제 어, 에이비의 대소관계가 조금 알아두셨는데 A가 작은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원점에서 표현할 때 아셔야 될 게 B의 음수값이 더 작아요. 일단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알았죠? 여기가 뭐 마이너스 A. 그리고 대칭 형태, 원점의 대칭형 이게 A고 이게 B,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 그럼 위에 것을 먼저 수직선을 나타내면 작다 이렇게 될 거고요. 벌어지는 범위, 이렇게 벌어지는 범위. 그리고 B 기점에서는 모아지는 범위가 되니까 이렇게 모으게 되면 공통되는 범위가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절대값이 어떤 수보다 크고 어떤 수보다 작으면요, 음수값 상태 내에서 모아지는 범위와 양수값의 어, 범위에서 모아지는 범위, 이 두 가지가 발생된다라고 기억을 해놓으면 조금 좋겠죠. 바로 이렇게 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안 되면요, 음? 안 되면 어떻게 하래요? 어, 선생님처럼 연립식을 세워갖고 크다 따로 풀고 풀고 그리고 교집합 관계를 나타내면 된다. 요게 아주 기초적인 세 가지 부분인데요. 알아두시라 이 말이에요. 다음 계속해서요. <clears throat> 뭐 특수꼴 하나 하게 되면 뭐요? 항이 일부분만 절대값이 돼 있을 때요. 항이 일부분이 일부분이 되어 있을 때. 뭐 이거 여러분들이 뭐 일 차 방정식 상태 내에서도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걸 했잖아요. 그죠? 뭐 부등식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러면 일부분이 되어 있으면 이 절대값 항이 뭐가 되는 거? 영 되는 것부터 찾은 다음에 풀어나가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선생님이 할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 영 되는 수가 각각 어떤 수와 어떤 수가 보이나요? 이와 삼이 보이죠. 그래서 수직선에서 이하고 삼을 기점으로 해서 경우수를 몇 가지 쪼갰죠? 방정식에서 세 가지 쪼갰잖아요. 요 첫 번째 범위, 다음에 두 번째 범위, 다음에 세 번째 범위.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x가 얼마보다 삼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예, 크다라는 것을 등호를 붙이라 그랬어요. 크게 되면 절대값 항을 이제 해석하면은 양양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랑 또 엑스 마이너스 삼 그리고 삼보다 작다. 그러면 요 이엑스가 요거 계산하면은 음, 팔이 되네요. 그죠? 팔. 그래서 x는 얼마보다 작다? 사보다 작다 이래 되는데 요거랑 얘를 방정식에서는 이걸 확인했지만 얘는 교집합을 공통되는 부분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요걸 좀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공통되는 부분을 수직선을 잠깐 나타내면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칠해질 거예요. 사보다 작다 이런 부분을 칠하면 결국 공통되는 부분이 이렇게 되니까 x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다 이렇게 이 일 번 경우수에서 해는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에요. 조금 다르죠, 방정식은. 방정식은 여기에서 확인을 했잖아요. 그죠? 부등식은 교집합 관계를 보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두 번째 경우를 또 봐야 되니까요. 두 번째 경우도 얼마와 x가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데 등호를 여기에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보다 크면은 이게 양수고 얘는 음수가 되니까 앞에 항은 양수니까 절대값이 그냥 풀릴 거고요. 그죠? 이렇게 뒤에 항은 뭐요? 뒤에 항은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겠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자 이 말이에요. 그럼 이걸 없애면 안 된다 그랬어요. 부등식, 일 차 부등식이든 일 차 방정식이든 x가 없어집니다 해갖고 없애면 안 되고 영엑스라고 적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삼하고 이렇게 계산하면 일, 이 항이니까 빼기 일 되니까 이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해야 판단되는 게 이게 중요한데요. 좌변에 x에 뭐를 다 집어넣어도 영이잖아요. 그죠? 영은 이보다 작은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그러면 해가 무수히 많은데, 해가 무수히 많은데, 무수히 많다라고 답을 하면 안 돼요. 뭐요? 무수히 많은 것 중에서 얘랑 어떻게 공통되는 부분을 또 확인해야 되거든요. 결국 뭐가 되느냐? 이게 해가 되는 거예요. 해가 여기에서 무수히 많으면. 그래서 이 식의 해는 뭐가 나오느냐 하면 x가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됩니까? 세 번째 부분, 마지막 부분에서 어, 세 번째는 이보다 작다라는 부분을 이제 해석하기 위해서 절대값이 전부 다 뭐가 되느냐 하면 음수잖아요. 그죠? 맞죠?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갖고 이제 계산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예? 됩니까? 그러면 이걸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거고, 플러스 이왕 삼을 더하면 오가 되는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음수 방향이 바뀌니까 마이너스 일을 나누면 x는 얼마보다 일보다 크다라고 되는데요. 그죠? 자, 여기서 판단해야 될 것은 역시 얘랑 얘가 뭐 공통되는 부분을 답을 해야 돼요. 공통되는 거. 공통되는 거. 그럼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으니까 수직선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모아지겠죠. 뭐 좀 이해된 사람은 빨리 해도 되는데요. 일보다 크다. 그리고 어떤 수보다 작다. 이렇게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면 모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럼 x는 요 이입니다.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그래서 삼 번의 해는 요거 나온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럼 마지막 답을 적을 때는 어떻게 적어야 되느냐 하면, 예? 첫 번째 해하고 두 번째 해하고 세 번째 해를 다 어떻게 해야 돼요? 합쳐야 됩니다. 알았죠? 뭐라고요? 최종 해는, 최종 답은 수직선에서 다 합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일에서 이까지, 네? 일에서 이까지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데 여기에서 또 이보다 크고 삼까지 또 되고요. 돼요? 이거 삼에서 또 얼마까지? 사까지가 이제 됐다 이 말이에요. 이래 이래. 그러면 다 합치는 겁니다. 이거 경우수에서. 그럼 합치고 나면 x의 범위는 얼마보다? 일보다 크고 사보다 사이다. 이렇게 해서 이게 최종 답이에요. 이게 최종 답. 이렇게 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경우수를 낼 때 여러분들 일단 경우수를 내고요. 공통되는 범위 확인하고, 알았죠? 그 다음에 그 각각의 해 상태를 다시 최종적으로 합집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 합쳐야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기본꼴하고 세 가지 아셔야 되고 이 기본 맥풀이 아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됐죠? 마치겠습니다.